진짜 나중에 뭔 소리야?
사 번은 개인주의야.
<laughs> 언니는 나중에 깨줘야 될 것 같아. 너무.
힘내라, 할 수 있어.
일어나 씻어.
제 이름 제 건재야. 아직 건재.
아, 살짝 살짝 옆에서 찍어봐요. 실물 보게.
제 건재야.
아니 살짝, 아니 이렇게 이쪽에서 안 보이네. 어, 봐봐요.
나왔다, 나왔다.
아! 아, 내가 치워.
어, 어, 귀엽노.
진짜 막 애, 애니메이션에서 하는 것처럼 나온다.
어? 방금 소리 냈지 않냐?
엄마가 했어.
엄마, 아!
<laughs> 엄마가 했다고 그거.
했어?
<laughs> 엄마가 했다고.
엄마, 아! 했어?
했다고 엄마가.
엄마 그거 그런 소리 어떻게 내요? 성대로 내는 거 맞아요?
아, 저 익힘 때문에 안 보여. 저 삐져나온 거 뭐예요?
드라이기 어디다 놨냐, 작은 거.
얼굴.
입, 입이야?
어, 저, 제, 제가 여기 위에 있어요.
드라이기!
엄마 지금 나오고 있어요.
이거 말고 다른 거.
저기 저기 사, 막 화장대 두 번째.
야, 화장실 두 번째 서랍이다. 두 번째 서랍.
살짝, 아니 줘봐요.
음.
살짝. 어, 어.
나왔어?
아니 카메라.
아, 너 봤으면 비켜!
아, 니도 봤잖아.
안 보인단 말이야.
아, 니 카메라로 나 카메라로 봤어 준 거지.
한 한 번 더.
손 손금 못 보는 거 아니?
또 있잖아, 옆에.
어, 파이팅, 파이팅, 우리 아기 잘한다, 파이팅.
네 얘기 아니야.
닥쳐. 응.
응. 고원이 얘기야.
제 애도 나와요?
오, 열린다, 열린다.
나가, 나가, 나가!
아, 진짜 열려요. 지금 열리고 있다고요.
알았어, 나가.
아, 안 돼!
나가, 나가.
안 돼! 이거 봐야 돼!
엄마!
안 돼! 아, 뭐 하는 거야!
나가, 빨리 나가. 나가.
진짜. 아,
엄마 웃고 있는 것 봐.
너 나가.
아니야, 진짜 이거 열리는 것만 보고요.
그럼 찍어서 뭐 하려고?
커서 보여줘야죠.
누구한테 보여줘?
병아리한테.
병아리한테.
아, 여기 불 너무 어두워.
응, 더, 그거 너 내려뜨리지 마.
노란색이 보인다. 발 깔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도.
엄마 살짝 뒤에서 확대하면 안 돼요?
안 돼.
뭐, 뒤에서.
그럼 안 보이잖아요.
아니, 비 때문에 안 보인다고.
내가 찍을게요. 어.
나올 수 있는 데도 안 나와.
콧물은 겁나 나오는데 너는 왜 안 나와?
헉! 열어주고 싶다. 뭐, 근데 습도 구십인데 괜찮은 거예요?
응, 괜찮아.
그냥 물 아님?
속도 높여, 높, 높여줘야 돼. 안 그러면 나오기 힘들어.
어.
파이팅, 파이팅. 잘한다, 잘한다.
거의 다 했는데.
잘한다, 잘한다.
이게 빠르게 하냐, 애들이.
겁나 힘이 센 거. 엄마가 잘 키워가지고. 빨리 잘한 말이야. 너 할 수 있어. 아, 그거 알아?
몰라.
데미안 알은 세 개다.
어. 데미안 아직 안 봤는데.
봐봐, 알은 세 개야.
뭔 소리야?
어, you can do it. 안 나와, 씨. 어, 다 열려 먹어? 열지를 못해. 다 했는데.
열을 때마다 호 이래.
근데 저 사 번은 왜 쉬고 있냐? 얜 열심히 하고 있는데.
아, 하고 있어. 움직여 지금.
제가 제일 먼저 했어.
열어. 열려라, 삼 개?
아까 좀 힘들었을 거야. 제, 제가 자꾸 굴리고 굴려 <laughs> 굴려다녔어. 발로
서커스단이네.
어.
막 굴려. 발로 차. 밟고 다니고 차고.
음, 안에 있는 거 살짝 보여요, 뭐.
동물도
둘이 싸우면 어떡하냐?
아니, 설마. 같은 데에 넣어줘, 내줘, 이따가.
축구하듯이 막 발로 차고 다니잖아.
<laughs> 음주 인성.
아까 공 굴리기. 나오 얘 막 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걔는 차고 다녔어.
그, 좀, 가, 한 곳만 파냐, 옆에도 파야지.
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.
그거 된다고 되냐. 얘처럼 이렇게 공략을 해야지, 공략을.
얘 좀 똑똑하다.
오!
어.
아, 개킹 맞네, 진짜. 빨리 나오라고.
열었다가 다, 다시 닫아.
아이고, 아이고.
하지 마. 열었다가 다시 닫고 열었다가 다시 닫고. 네 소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 네 소리 질러서? 아 시끄러워. 다시 닫아.
야!
어.
어.
야. 어.
어. <laughs> 밀당 겁나 하네.
아, 기대지 마서. 됐죠.
음. 다른 삼촌들 어디 갔어요?
어.
엄마 이제 언니 두고 나가요.
이상한데?
어.
응? 허리 아파. 흘리고 있으니까. 금방 나올 줄 알았더니 금방 안 나와.
하는 이름이 뭐니?
야, 빨리 넌, 너 안 볼 거면 쟤, 쟤, 쟤한테 가 있어. 쟤 외롭잖아.
이거 이거
그렇지, 뭐라도 빨리 가자.
한투요?
응.
아니 이것 봐라.
어, 야.
언니
뭐냐, 뭐?
야, 이거 넣어봐.
아이씨.
방금 나온 병아리요.
하지마.
야. <laughs> 개 크네.
이것도 갈아둬가지고 나중에
아, 근데 안에 그 껍질 떼기 힘들어하는 것 같아.
응. 그 들러붙어. 그래서 습도를 높여줘야 된다는 거야.
샌드 샌드
그, 나, 나, 아씨, 안 나오네.
어? 밀당.
나오면 불러 진짜. 갑자기 누워 들어갈.
나도 안 불러야지.
여기는? 아, 허리 아파.
헤이. 노래 불러줘야 되나? 헤이 가는데.
애기라 잠은, 잠은 오래 잔다던데.
애긴.
막 그런 쉴 데도 없이 좋은데. <laughs> 애기라. 애기는 잠, 응?
쟤도 이제 한다, 좀. 옆에, 옆에 있는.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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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쉬고 다시 재울까? 응. 얘네.
진짜 좀 있으면 될 것 같아. 한 십 분, 지금 삼, 지금 칠 분이니까. 아니, 좀 나오라고, 제발. 그렇게 힘이 없어?
그게 힘든데, 힘들대, 엄청.
아, 승우 나오겠다.
한 거야, 같아. 이제 쉬어야
야, 야, 야.
응.
Can do it. 어. 야, 야. 아, 비켜요, 막.
눈에 빛 때문에 안 보여.
거의 다 했다.
아, 아까 한번 팍 뭐 다리 같은 게 나왔었는데.
어. 옆에 겁나, 겁나 흔들린다, 사 번.
경쟁하는 것 같아. 쟤는
어, 나. 아, 이렇게 힘을 못 쓰냐고.
뿅뿅 했었는데 아까 삑삑삑삑삑삑 했었어.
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
털은 조금 나왔는데.
나와라. 조금씩 나오네.
힘든가 봐.
아, 뭔가 똥 싸는 것 같다, 지금. 똥 나오는 것 같아요.
나온다. 하나 나온다. 하나 나온다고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좀 나온 것 같은데.
뭐 다시 들어갔어?
네. 야, 안 나와, 안 나와.
다시 들어갔다. 얘네 되게 금방 깨네. 아까부터 했었나? 아까부터? 우리 오기 전부터? 난, 난 분명히 얘기했어. 구경꾼이 이렇게 많아.
아, 정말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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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, 똥.
아니, 똥이 애기한테. 애기한테 똥이 팍 하고 나오는 게 아니네.
응. 으아.
쉬면서 깨기가 힘든가.
다 깬, 깬, 깬 거 아니에요?
자꾸 다치나 봐.
으아.
열면 다치고 열면 다치고 자동문이. 쟤네 유동이 없어? 어, 한다. 조금씩.
좋냐 누나? 시엄마, 이란이 이거 이런 거 비슷한 거 하나 해줄게.
응?
언니 언니.
그거 해봐.
잠깐만 기다려.
자꾸 이상한 포즈로 있다가 졸아.
골라보라 그래.
저, 원래 잘 잔대, 걔네.
아, 잠깐만 이거, 이거는 빼고.
<clears throat>
또 다시 일어나서 바닥 뜯고 다시 자.
잠깐만 빼야 될 거 있어. 이건 아니, 이건 아니야.
봐봐 언니 이래. 이런 포즈로 막.
여기서 이게 어,
걔 요가하는 거예요.
응, 겁나 웃김.
이, 이게 좀 잘 안 지워지는 거다.
아니, 이런 거 줘, 이란이 이거 해줘.
이거 이건 되게 잘 지워지는 거라고.
아까 잘 지어지는 거 줘야지.
왜요?
할 줄 알아?
몰라.
막 이래.
엄마 빨리 가요.
포즈가 막 이래. 막 일어가다가 다시 활짝 일어나서 뜯고.
고르고서 고르고서 얘기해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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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
아, 왜 자꾸 뭐라 그래?
이거 이거 육아해.
나 잠깐만.
봐봐 이제 이거 봐봐 육아해.
고르고서
요가 하나 보지.
겁나 웃김.
응, 양아치.
찍어야겠다.
다 깼지?
나와요, 지금 나와요.
응, 나오고 있을 거야.
어!
어, 나와봐. 어, 대, 뭐 머리가
아, 진짜 똥이다 진짜.
아!
머리가 머리 아 다시 들어가.
엄마 잠시만 기다리고.
아 엄마 뭐 하는 거예요?
짝 살짝 징그러운데?
뺐어?
아니야.
놓고?
지금 어, 나오려고 하는데 뭔가 힘들어 보여.
좀, 좀 쉬, 쉬나 보다.
마인크래프트 하고 싶.
아, 뭐가 머리야. 어디가 어디야.
마인크래프트의 병아리.
저게 뭔데, 그래서.
뭐라는지 안다.
무슨 부위예요, 이게?
어? 아, 왜 죽어? 뭐, 가봐, 너. 빨리 빼서 그럴 거야, 아마?
이게 뭔 부위예요, 그래서?
이 앞쪽.
머리가 어디 있어요?
머리 지금 나오는 거 아니야? 위치가 다 있대. 힘들어. 쉬어, 쉬어, 쉬어. 여기다 넣어놔야 되는데 지금 얘네 때문에 못 넣어놓잖아. 아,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안 그래? 너무 빨리 뺐어, 쟤.
엄마 앞에서.
나왔다.
아, 야,
아, 내가 뺀 거야. 아빠가 뺐어. 아, 굴리고 다니잖아, 다른 알들을.
알았다.
다시 넣어놓으면 되지.
진짜 머리에 쓰고 태어나요, 엄마.
뭐를?
모자.
이랬을 거 아니야, 쟤도.
응. 눈 감고 있네.
힘든가 봐.
손 살짝 나온 거 너무 귀엽다.
안 보여.
목이 기네.
새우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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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여워. 눈, 눈, 바로 바로 눈 뜨네.
귀여워.
아, 아이고, 아이고. 꺼내, 꺼내 좀 주면 안 돼요?
근데 나도 알아서 해야 돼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쟤도 혼자 했는데.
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
좀 묻었어, 저거.
응.
힘든가 봐. 아이고, 힘들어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, 딸, 쟤, 쟤는 참으면 안 되는데.
아!
어머, 다 했다.
됐다. 아이, 귀여워.
아, 다 했다. 쟤는 얼마나 지난 거야? 이렇게 젖어서, 젖어서 나오는데.
그, 아, 뭔가 아파 보인다. 뭔가 안 빠지나 봐. 궁뎅이.
탯줄도 다 붙어있대, 그지?
탯줄이 있어요?
응. 탯줄이 깔끔하게 떨어져야 된대, 그래야 오래 산대.
아, 아, 뭐, 뭐가, 뭐가 안 떨어져. 아, 됐다.
됐어? 알, 알 꺼내줄까? 떨어졌어?
아, 이 열면 안 될 것 같아요.
다? 다 떨어졌어?
네. 반듯하게 끼고 나오네. 그리고 이상한 데 찍고 있었어. Hey you! What are you doing? 일어나지 못하네.
힘 없으니까 지금 힘들게 깨고 나왔잖아.